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국가기술 자격검정 상시시험 검정 일정 계획 공고가 떴습니다. 큐넷 사이트에서 확인하시면 되고요. PDF 문서로 다운받아서 열면 이렇게 뷰어로 화면이 뜹니다. 자, 건축도장기능사랑 방수기능사 몇 번 진행하는지 한번 볼게요. 여기에 14개 종목이 지금 나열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시험을 두 개 종목은 정기검정과 병행해서 시행한다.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건축도장기능사와 방수기능사 시험 횟수를 한번 확인해 보면 밑으로 쭉 내리면 나올 겁니다. 자, 쭉 내리고요. 쭉 내릴게요. 자, 더 내리겠습니다. 네. 자, 여기서 지금 보면은 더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. 네. 여기에 해당이 되죠. 별첨 3이라고 되어 있는 거. 자, 여기에 건축도장기능사, 방수기능사 두 종목입니다. 회차별 시행기간 내 토요일, 일요일 및 공휴일은 시행을 하지 않는 날짜로 시험이 진행되지 않는다. 자, 참고하시면 되고요. 총 몇 번 진행하냐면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 진행을 하네요. 자, 그래서 안성, 그 다음에 부산, 그리고 양주에서 시험이 진행이 됩니다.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건축도장기능사, 방수기능사 시험 장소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건축도장기능사, 방수기능사 시험 횟수 7번이었죠. 자, 여기서 보게 되면 이쪽에 경기 남부지사죠. 그래서 방수, 건축도장 두 개 적혀 있죠. 그 다음 경기 북부지사 방수, 건축도장 두 개 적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안성하고 양주가 여기 지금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부산 지역 쪽으로 넘어가서 보면 부산 여기 있나요? 부산 여기 있네요. 예. 부산 지역본부 쪽에 건축도장기능사, 방수기능사 적혀 있습니다. 예, 세 군데에서 진행한다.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것 때문에 영상을 제가 잠깐 녹화를 한 거고요. 그래서 진행 날짜랑 합격자 발표일, 시험 진행 일자 다시 한번 잘 체크해 두시고, 필요하면 프린트를 한 장 하셔서 뭐 책상이나 본인 자주 보는 위치에다가 붙여 놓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참고하시면 됩니다. 그 외에도 뭐 한식조리기능사 뭐 시험 일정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총 시험 진행 횟수가 실기 시험은 23번 진행을 하네요. 그 다음에 필기의 경우에는 정확히 보면은 1회부터 시작해가지고 몇 번 하나요? 41번 진행하네요. 네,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